우리가 오늘 주를 위해서 일할 때 기쁘고 즐거운 일들도 있지만 거기에 따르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같이 붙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난 어려우면 안 돼, 난 어려우면 안 돼, 못 견뎌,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온전한 주의 일꾼은, 온전한 믿음 생활은 영광과 고난을 같이 감수해야 된다. 교회 안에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처음에 임직 받을 때 이 일을 맡고 앞으로 열심히 잘해야지, 좋은 날만 오겠지, 꽃길만 걷겠지. 과연 그런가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거 못하겠어, 이럴 수 없는 것은 그런 일이 계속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은 고난과 영광이 항상 붙어 있다. 항상 두 가지 일이 같이 온다는 걸 저희가 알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교회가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고 사회에서 많은 힘든 순간들을 지금 지나가고 있을 때 우리 교회가 꼭 잘못해서가 아니라 이 교회 앞에 닥치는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시련들 앞에서, 이 모든 일들 앞에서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런 일들에 낯설어하지 않고 성경에서 미리 다 알려준 이야기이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 주를 섬기고 고난 가운데 주의 일꾼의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예수님을 미워하니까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같이 미워하는 것이죠. 너 왜 예수 믿어? 뭐 이런 것이죠. 예수 믿는 거 좀 숨겨봐. 예수님 이야기 좀 꺼내지 말아봐. 그냥 좀 착한 사람만 돼봐. 뭐 이런 걸 계속 요구하는 것이죠. 어려운 사람 좀 많이 도와주지 그랬어. 이런 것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운 사람 많이 도와주면 세상이 칭찬할까요? 나중에 가면 칭찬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 흠을 잡는 것이죠. 이럴 때 교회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때 우리가 지나치게 부끄럽게 생각하여 의기소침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분노해가지고 막 싸우려고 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핍박과 능욕받고 고난받는 일을 당연히 받아들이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똑바로 해가지고 이런 걸 안 받는 게 아니라 이러나 저러나 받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 미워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 미워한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너는 특별하단다. 영어 제목이 You are Special. 그 책이 참 중요한 책입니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You are Special. 화면 보여주세요. 방송실. 저 책인데요. You are Special인 저 책은 뭐냐면 너는 특별하단다. 세상에서 막 낙심하고 열등감에 빠지고 초라하게 살 때 아니야, 너는 주 안에서 매우 존귀한 존재가 되었어. 어깨 펴, 힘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실 거야. 뭐 이런 내용들이 참 좋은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저 책의 내용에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뭐냐면, 내가 너무 특별하니까 능욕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특별한데 감히 나한테, 이런 마음이 듭니다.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가 되었는데 감히 나를 향해서 공격을 해. 내가 얼마나 일을 많이 했는데, 내가 얼마나 훌륭한데, 내가 얼마나 존귀한 주의 백성 됐는데 당신이 왜 나를 괴롭히냐? I am special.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너는 특별하단다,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천국 백성의 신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 세상의 사람들이 그렇게 안 봅니다. 나는 특별해? 남들이 웃기지도 마. 네가 뭐가 특별해? 너는 더 못났지. 예수 믿잖아. 더 못났어. 이렇게 우리를 본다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나는 특별하다 자꾸 말하다 보면 화가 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나를 무시했네. 내가 얼마나 특별한데, 내가 얼마나 존귀한데, 네가 뭔데? 나 기분 나빠서 천국 안 가요. 나 화나서 예수 안 믿겠어요. 지옥 가고 말지 그냥. 나 그냥 다 싫어요 그냥. 나 지옥 가버릴래요. 기분 나빠 예수 못 믿겠네. 뭐 이런 말들 한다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왜 기분이 나쁠까요? 우리가 너무 높다고 생각해서. I am special? 이렇게 높은데 누가 함부로 나를 공격해? 뭐 이런 마음인 거죠. 우리가 오늘날 세상에서의 능욕을 받는 훈련을 감당하려면 이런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I am nothing. 아무것도 아닙니다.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그냥 겸손하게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훈련이 없이는 능욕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17장 7절부터 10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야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